여러분, 혹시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고 감정 기복이 심해서 힘든 적 있으신가요? 몸이 피곤하면 감정이 확 올라오는 경험 여러분도 해보셨죠? 사실 감정 조절의 핵심은 몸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오늘은 몸과 감정의 관계를 이해하고 감정을 다스리는 신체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몸과 감정의 연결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신체 균형을 위한 자율신경계의 안정과 항상성 유지가 감정 조절에 중요합니다. 몸이 지치면 자율신경계가 무너지고 이에 따라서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죠. 피곤한 상태에서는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고 자율신경 균형이 잡혔을 때는 차분해집니다. 그래서 감정 조절의 핵심 시작은 내 몸을 바라보고 내 몸과 대화하고 신체 균형을 맞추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럼 몸과 감정의 균형을 잡는 세 가지 실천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바라보는 겁니다. 감정을 부정하면 오히려 더 커지거든요. 친구 말에 서운했던 일이 있어 가슴에 남아있다면 아우, 나 너무 속상해. 정말 서운해. 감정에 빠지지 마시고 숨을 4초 들여 마시고 6초 입으로 내쉬어 보세요. 왜냐하면 감정에 빠지면 호흡이 얕아지고 불안하거든요. 호흡을 조절함으로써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서운해하는 나를 인정하고 바라봅니다. 아, 내가 지금 서운해하는구나. 바라보세요. 두 번째, 내 몸과 대화하기, 즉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몸은 감정보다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체크하는 습관이 중요한데요. 몸을 두드리거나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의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어깨가 긴장했는지, 또 호흡이 빠른지, 배가 뭉친 느낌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자신의 몸을 꾸준히 체크하고 변화를 알아차리는 훈련을 합니다. 세 번째, 신체 균형을 잡아서 감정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신체 균형이 깨지면 감정도 요동치거든요. 반대로 몸을 바로 잡으면 감정도 차분해집니다. 신체 균형을 바로 잡는다는 것은 생명체가 갖고 있는 핵심인 생명의 규제, 항상성이라고 하는데, 생명의 기본적인 성질을 항상 유지하고자 하는 성질을 말합니다. 짧은 산책으로 몸의 움직임을 살리세요. 운동을 위한 산책이 아니라 내 몸의 변화를 체크하는 편안한 이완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몸을 관찰하는 습관이 생기면 몸의 미세한 변화를 알아차리게 될 때가 오게 돼요. 그것이 정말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몸과 감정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싶다면 나의 예민함을 오히려 활용해서 먼저 몸과 대화하는 걸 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면 감정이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예민한 감각을 잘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방법을 안다면 오히려 나의 감정을 알아차려서 다스릴 수도 있고 남들보다 더 섬세하게 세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상마스터 박수진이었습니다.